현직 대통령 헌법소원 사건. 헌법재판소 2008년 1월 17일 선고, 2007 헌마 700 결정. 사건명 대통령의 선거 중립 의무 준수 요청 등 조치 취소. 가. 사건의 배경. 이 사건은 현직 대통령이 헌법소원을 청구한 최초의 사건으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특강 등에서 한 대통령의 발언 등을 문제 삼아 대통령에 대하여 한 2차에 걸친 선거 중립 의무 준수 요청 조치, 이하 이 사건 조치라 한다. 이 사건 조치가 공권력 행사에 해당하는지, 대통령이 기본권 주체성을 가지는지, 나아가 이 사건 조치가 대통령인 청구인의 기본권을 침해하는지 여부가 문제되었다. 청구인 대통령 노무현은 강연, 기념사 등을 통해 특정 정당 내지 정치인에 대한 발언을 하였고, 이에 대하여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 사건 조치를 하자 이것이 청구인의 기본권을 침해하였다고 주장하면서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나. 결정의 주요 내용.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 조치의 공권력 행사성, 대통령인 청구인의 기본권 주체성을 모두 인정하고 본안 판단에 나아가 청구를 기각하였다. 우선 청구의 적법성 판단에서 이 사건 조치는 선거관리위원회법상 경고로서 표현의 자유에 대한 위축 효과를 줄 수 있으므로 청구인의 법적 지위에 영향을 주는 공권력의 행사에 해당하고 개인의 지위를 겸하는 국가기관이 기본권의 주체로서 헌법소원의 청구인 적격을 가지는지 여부는 심판 대상 조항이 규율하는 기본권의 성격, 국가기관으로서의 직무와 제한되는 기본권 간의 밀접성과 관련성, 직무상 행위와 사적인 행위 간의 구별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결정하여야 할 것인 바, 대통령은 소속 정당을 위하여 정당 활동을 할 수 있는 사인으로서의 지위와 국민 모두에 대한 봉사자로서 공익 실현의 의무가 있는 헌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동시에 가지므로 전자의 지위와 관련하여서는 기본권 주체성을 인정할 수 있다고 하였다. 한편 헌법재판소는 공무원의 중립 의무를 규정한 공직선거법 제9조 제1항 이하 중립 의무 조항이라 한다. 중립 의무 조항이 이 사건 조치의 근거 법률임을 인정하면서 이 중립 의무 조항은 입법 목적과 입법 경위, 수범자의 범위 및 선거 과정의 특징을 고려할 때 명확성의 원칙에 반하지 않고 단지 선거가 임박한 시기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방법으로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만을 제한적으로 금하고 있으므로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어 청구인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나아가 헌법재판소는 이 사건 조치에서 피청구인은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 또는 특정 정치 세력에 대한 대통령으로서의 청구인의 발언들이 법 위반 행위라는 점을 지적한 바, 발언의 당사자인 청구인으로서는 위 조치에서 언급하는 선거법 위반 행위가 무엇인지 알 수 있을 것이므로 이 사건 조치가 불명확하다고 볼 수 없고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행하는 사항에 대하여는 행정 절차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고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경고 조치가 위반 행위자에 대하여 종국적 법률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도 아니므로 이 사건 조치 전에 청구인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부여하지 않은 것이 적법 절차에 어긋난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였다. 이에 대하여 김종대 재판관은 이 사건 조치의 공권력 행사성을 부정하는 각하 의견을, 이동흡 재판관은 이 사건 조치의 공권력 행사성과 청구인의 기본권 주체성을 모두 부정하는 각하 의견을 개진하였고, 조대현, 송두환 재판관은 중립 의무 조항에 수범자의 대통령이 포함된다고 볼 수 없으므로 이 사건 조치는 법적 근거 없이 이루어진 것으로 청구인 개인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고 중립 의무 조항에 대통령이 포함된다고 해석하는 것은 헌법에 위반된다는 반대 의견을 개진하였다. 다. 결정의 의의. 이 결정은 대통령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한적으로나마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음을 밝힘으로써 국가기관이라도 사적인 영역에서 공사가 혼합된 영역 포함, 영역에서 기본권을 제한받는 경우에는 이에 대하여 헌법소원을 청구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한 점에 의미가 있다. 또한 선거 과정에서 대통령의 중립 의무의 존재와 그로 인해 금지되는 행위의 범위를 확인하였다는 점에서도 의의가 있다.